이 땅을 지키는 삼대의 영혼이여. 어린 실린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세요.
이럴 수가. 대마법사 엔비스카의 영혼이 아닌가?
엔비스카, 드디어 당신도 운명을 선택했군요.
이 지독한 기운은 모두 여왕님을 지켜라!
실린들의 여왕 이난나. 영혼만이 남아 아제나의 몸에 빌붙어 있는 꼴이라니.
아브렐슈드, 당신이 어떻게...
너와 할 이야기는 없어. 아제나를 불러라.
모두
죽기 싫다면 나가라. 어서!
나왔구나, 아제나.
로헨델의 결계를 어떻게 뚫은 거지?
세계수의 힘이 예전 같지 않더군.
어서 도망쳐야 해.